그래서 요즘도 정말로 우리가 분별력이 필요할 때죠. 그래서 정치적으로 누구를 편드는 이야기가 아니라 잘못된 것을 잘 분별해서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 하지 말고요, 이것이 정말 진짜인가 잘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똑같은 지금 재판을 하는 그 내용을 가지고, 똑같은 증인의 내용을 가지고 언론에서 다 다른 관점으로 얘기한다고요. 분명 어느 한쪽은 거짓말을 하고 있겠죠. 어느 한쪽은 가짜뉴스를 지금 전하고 있겠죠. 그래서 어떻게든 객관적으로, 어떻게든 치우치지 않고 팩트에 기반해서 그 사실을 보고 또한 그거를 말하려고 또한 누군가에게 가르치려고 한다는 거예요. 왜요? 자칫 잘못하면 나 스스로도 속을 수 있기 때문에. 너무나 요새 정보들이 너무나도 그럴싸하게 퍼지고 있으니까. 특히나 그리스도인이라면, 그죠? 가짜에 우리가 속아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, 그래서 진리를 가리는 자 또한 진리에 반대되는 입장에 서 있으면 더욱더 안 되는 거잖아요. 바로 진리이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우리가 그 거짓에 넘어가고 또한 거짓에 선동해서 그 거짓을 지지하면서 거기에 동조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무엇이 진실인지 잘 분별하는 지혜가 정말로 필요한 때가 지금의 시국이 아닌가 싶습니다.